평택 브레인시티 중흥 S클래스 모델하우스입니다. 지금 단지 모형도를 보고 계시고요. 오늘은 백이 동을 살짝 꼼꼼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백이 동과 백삼 동 사이에는요, 자작나무 원이라는 넓은 정원이 예쁘게 갖춰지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동과 삼 동 사이는 동간격이 상당히 넓습니다. 이 대단지는요, 특징이 동 사이가 넓다라는 건데요. 아, 중흥 S클래스는 무려 이만 칠천여 평의 대지 면적을 가지고 있고요. 그 가운데 열여섯 개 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단지의 특징은 동 사이가 넓다라는 거, 건폐율도 낮기 때문에요. 그리고 공원, 공원을 잘 갖춰져 있다라는 거. 그래서 친환경 힐링 공원형 아파트 이런 특징을 갖추게 되겠습니다. 백이 동은요, 오구 A타입과 B타입을, B타입이 예, 배치가 되어 있는 동이고요. 일 동과 마찬가지로 오구 A타입과 B타입이 있습니다. 일 동 사이에는 이렇게 물텀벙 놀이터라는 키즈 워터파크가 아주 커다란 규모로 들어서는데요. 자, 이게 모형도상으로는 그렇게 커 보이지 않을 수도 있, 있습니다만은 나중에 입주하셔서 한번 보십시오. 엄청난 규모로 크게 설치가 될 겁니다. 자, 이곳에서 아이들과 함께 신나게 뛰노실 수 있고요. 중흥 S클래스의 자랑이자 장점입니다. 물텀벙 놀이터는요, 아주 크게, 네, 아주 신나는 놀이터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자, 여기 평택 카이스트 캠퍼스가 바로 옆에 있다는 거 확인하셨나요? 길 건너에 바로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 아주 수려하고 아름다운 캠퍼스가 자리 잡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구 A타입을 제가 유니트를 보여드린 이유가 백이 동이 전부 오구 타입이기 때문에 오구 A타입을 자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의 다 끝나가고 있습니다. 오구 타입은 이십오 평형이고요. 거의 다 끝나가고 있다라는 거. 네, 정말 아쉽습니다. 네. 어, 그래서 좀 빨리 오셔야 되는데요. 음, 이 영상을 보시고 만약에 오구 타입이 있는지 물어보신다 그러면 중흥 S클래스 오구 타입이 있냐고 전화로 물어보신다 그러면 없다고 답변을 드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방문 예약을 하고 오시는 분에 한해서는 마지막 회사 보유분을 공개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네, 이십오 평형은 아시겠지만 정말 분양하는 아파트들 중에 그렇게 흔치가 않습니다. 희소가치가 높습니다. 그리고 젊은 층이 많이 서, 선호하시고 어르신분들도 많이 선호하는 이십오 평형입니다.
중흥S클래스 이십오 평형은요, 이렇게 팬트리도 넓게 잘 나왔고요. 안방에 드레스룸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도 작지가 않은 편이고요. 작은 방 두 개째 보고 계시는데요. 포베이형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기가 아주 많았고요. 거의 다 지금 오구 에이 타입은 다 끝나가는 무렵이기 때문에요. 자, 마음에 드신다 그러면 지금이라도 연락 주십시오. 자, 거실도 보시면 작, 작은 정도라고 표현하지는 않고 좀 더 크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요. 서울에 있는 제가 삼십이 평형대 이와 비슷한 구조를 보고 왔는데, 그거 보고 아, 중흥S클래스 이십오 평형을 이걸 봤는데요. 네, 물론 살짝 작습니다만 큰 차이가 없을 정도로 이십오 평형이 잘 나왔습니다. 네, 정말 잘 나왔고요. 물론 중흥S클래스의 팔십사 타입인 삼십삼 평형에 비하면 작습니다만 이 정도면 나쁘지 않습니다. 정말 잘 나온 거고요. 네, 안방도 보시면 어, 자, 침대 끝과 벽 사이가 좁지가 않습니다. 이 정도면 크게 잘 나온 거고요. 네, 그래서 이게 지금 다 끝나간다라는 게 이게 중요한 거고요. 네, 빨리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무려 천구백팔십 세대라는 매머드급 대단지고요. 브레인시티 내에서는 유일하게 가장 지금 큰 매머드급 단지로서 인기가 많고요. 대표 아파트가 될 것입니다. 물론 주변 아파트 가격을 견인하는 대장 아파트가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카이스트 캠퍼스가 바로 옆에 있다는 큰 장점. 더군다나 오구 타입이 있는 백일, 이, 삼, 사 동은요. 어, 카이스트 캠퍼스 바로 옆이기 때문에 인기가 아주 높습니다. 그리고 아주대학교 종합병원 의료복합타운도 도보로 이용 가능하고요. 예, 평택에는 음, 없던 거 두 개가 큰 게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브레인시티에 들어옵니다. 평택 캠퍼스, 아, 아, 카이스트, 그리고 아주대병원, 종합병원 이렇게 들어오는 겁니다. 아, 어마어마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중흥S클래스입니다. 지금 있을 때 빨리 오십시오. 네.